금요일이 되면 시골마트에 전복이 들어옵니다. 여섯, 일곱 마리에 구천구백 원입니다. 전복을 손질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칫솔로 전복의 이물질을 제거합니다. 칫솔로 깨끗하게 닦아줍니다. 평소에는 몰랐는데 전복의 이물질을 제거하는 시간이 오래 걸리네요. 손질 시간이 좀 걸린다는 것을 영상을 찍어보고 알았네요.
음.
칫솔로 닦을수록 깨끗해지네요. 전복을 손질할 때 칫솔은 거친 모가 좋아요. 좋은 칫솔로 바꾸고 싶네요. 일회용 칫솔이다 보니 시간이 더 걸리네요. 전복의 이물질은 힘이 센 남편이 하는 것이 좋겠네요.
좀 씻어보면 멋, 한 번 더.
칫솔로 닦은 전복과 처음 전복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확실하게 깨끗해졌네요. 숟가락으로 전복을 떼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숟가락을 밀며 내장이 터지지 않게 떼어냅니다. 전복의 뒷부분도 칫솔로 닦아줍니다.
닦아주면서 이렇게.
전복의 이빨을 제거했어요. 가위로 윗부분을 자르면 두 개의 이빨이 나옵니다. 깨끗하게 씻은 전복에서 내장을 떼어줍니다. 저는 가위로 내장을 잘라 주었어요. 전복 손질 어렵지 않답니다.